자, 첫 번째 경기 이제 룩셈부르크 대 벨라루스. 자, 일단 뭐 양팀 다 지금 큰 결장자는 없는 상황입니다. 그렇죠? 그러니까 이제 좀 최선의 라인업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런 좀 양팀이라고 볼 수가 있고, 자, 일단 지금 뭐 두 팀 다 최근 좀 승이 없을 뿐더러 이제 무득점 행진을 이어가며 공격 흐름이 좀 침체되었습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뭐 룩셈부르크 같은 경우에는 뭐 직전 경기 뭐 북아일랜드 상대로 이제 60%의 뭐 점유율을 가져갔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유효 슈팅을 좀 하나도 못 만들면서 이제 좀 공격에서 좀 무기력한 모습을 보였고, 그리고 이제 벨라루스 같은 경우에는 뭐 친선 경기 포함 현재 뭐 5경기 연속 좀 무득점 중으로 확실히 좀 최근 양 팀이 좀 공격에서 침체된 감이 이제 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네. 자, 아무튼 이렇게 좀 양 팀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좀 말씀을 드려봤네요. 자, 일단 뭐 경기 양상을 좀 봤을 때 이제 뭐 어느 정도 좀 느린 템포로 좀 진행될 수 있고, 그리고 이제 두 팀 다 아무래도 좀 롱볼 위주의 좀 전개가 많아요. 그쵸? 그리고 이제 좀 중거리 슛 좀 비중도 어느 정도 좀 많다 보니 이제 아무래도 조금 공격에서 이제 좀 두각을 좀 나타내기는 다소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. 그쵸? 그러니까 확실히 좀 슈팅이 좀 많은 거에 비해서 그렇게 좀 영향가 있는 좀 득점 기회는 많이 못 만들고 있는 그런 좀 양팀이라고 볼 수 있어요. 그쵸? 그러다 보니까 이런 약간 좀 좋지 못한 좀 득점 기회를 이제 좀 만들다 보니까 이제 계속해서 좀 골도 못 넣고 있는 그런 좀 상태라고 볼 수 있죠. 네. 그렇죠. 그러다 보니까 약간 이런 점을 좀 고려했을 때는 이번 경기 역시 좀 지루한 공방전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좀 염두는 해둬야 된다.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봅니다. 자, 일단 뭐 현재 지금 룩셈부르크가 벨라루스보다 경기력이 더 좋거나 이제 뭐 전력면에서도 많이 우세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약간 룩셈부르크의 1.6대 그런 승배당은 저는 좀 배당 대비 메리트가 없지 않나 좀 생각을 해봐요. 네, 뭐 이제 룩셈부르크가 뭐 최근 좀 기세나 뭐 이제 뭐 공격력이 좀 물오른 것도 아니고 어느 정도 좀 침체된 상황에서의 그런 좀 1.6대 승배당은 전혀 좀 메리트가 없다고 좀 보기 때문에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는 저는 이 경기는 룩셈부르크 승보다는 배당 대비 좀 벨라루스 프렌승을 보는 게 좀 더 낫지 않나 좀 생각을 해봐요. 그래서 저는 분석 결과 봤을 때 이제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요거는 저는 벨라루스 프렌승 쪽 보는 경기, 안 그러면 언오버는 본다고 하면 언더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 팀의 지금 침체된 그런 좀 공격력을 고려했을 때는 요 언더까지도 보는 경기 이렇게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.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에 이제 불가리아 대 북아일랜드. 일단 불가리아 같은 경우에는 주전 미드필더인 이제 크라스테프가 직전 경기 좀 퇴장으로 인해 좀 결장 중입니다.
자, 이제 뭐 그에 반해 북아일랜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결장자는 없어요. 자, 아무튼 이렇게 좀 양팀의 좀 결장자 이슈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. 자, 일단 이제 불가리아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 이제 뭐 벨라루스 상대로 원정에서 0대0 무승부를 좀 거뒀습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그 경기에서 이제 좀 불가리아가 유효 슈팅은 좀 많이 만들었지만 마무리가 좀 잘 안 되었고, 그리고 좀 중거리 슛도 많으면서 공격이 효율적이지는 않았어요. 네. 그러니까 확실히 좀 더 확실히 좀 효율적이지 못한 좀 공격을 통해서 아쉽게 좀 0대0 무승부를 좀 마친 그런 좀 불가리아라고 볼 수가 있고, 그리고 지금 불가리아 같은 경우에는 현재 좀 친선 경기 포함 4경기 연속 좀 무승부를 좀 거두고 있는 중으로 좀 좀처럼 좀 승과는 지금 인연이 없는 상태입니다. 네. 자, 그리고 이제 북아일랜드 같은 경우는 이제 네이션스 리그 이제 좀 첫 경기에서 이제 룩셈부르크를 잡으며 이제 좀 순조롭게 이제 출발을 했다, 이렇게도 좀 전해드려 봐요. 자, 아무튼 이제 양 팀의 좀 이제 직전 네이션스 리그 경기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좀 프리뷰 해봤습니다. 자, 일단 뭐 전반적으로 북아일랜드가 이제 홈에서 이제 룩셈부르크 상대로도 점유율이 많이 밀렸기 때문에 이번 경기 역시 뭐 불가리아 상대로 이제 점유율에서 좀 많이 좀 밀릴 수도 있다고 봐요. 네. 자, 근데 뭐 다만 근데 지금 불가리아가 점유율을 높게 가져간다고 해도 좀 효율적인 플레이를 좀 기대하기는 어렵고, 그리고 천천히 좀 볼을 돌리며 이제 좀 득점기를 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 경기가 뭐 템포 자체는 그렇게 좀 빠르지 않을 것으로 봅니다. 그쵸. 그러니까 확실히 좀 다소 좀 느린 템포로 좀 진행되되 그래도 불가리아가 좀 점유율을 높게 가져가면서 어느 정도 좀 주도는 할 수 있다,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. 자, 그리고 이제 북아일랜드가 좀 홈에 비해 지금 원정에서의 경기력은 많이 안 좋고, 그리고 이제 원정에서의 그런 공격 전개나 뭐 전지성도 좀 떨어진다는 걸 고려하면은 이 경기는 그래도 좀 불가리아가 어느 정도 좀 유리한 고지를 좀 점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봐요. 그렇죠? 자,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약간 좀 불가리아 쪽 사이드를 보긴 하지만 문제는 지금 불가리아의 확실히 뭐 지금 득점력이 좋은 것도 아니고, 그리고 이 경기는 뭐 불가리아가 이제 공격에서 좀 삽질을 하면서 좀 무승부로 좀 끝날 가능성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 승패보다는 요거는 뭐 고배당 자비로 접근을 하는 게 조금 더 낫지 않나 좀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저는 분석 결과 봤을 때 그래도 네, 승패보다는 고배당 자비로 뭐 불가리아 햄무나 안 그러면 무승부 쪽으로 접근하는 경기, 안 그러면 뭐 언오버는 본다고 하면 언더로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. 2.5 기준 언더. 자, 아무튼 네, 이제 이렇게 좀 가져가 보도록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슬로바키아 대 아제르바이잔.
자, 일단 이제 슬로바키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전 포워드인 슈란츠가 결장. 그리고 아제르바이잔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한 명이 결장 중입니다. 자, 이렇게 좀 양팀의 좀 결장자에 대해서 말씀드려봤고, 자, 일단 이제 슬로바키아 이제 직전 경기 뭐 에스토니아 상대로 원정에서 1대0 승리를 거뒀지만 생각보다는 에스토니아의 그런 공세가 매서웠고, 그리고 자칫 잘못하면은 그 경기는 좀 무승부로 좀 끝날 뻔했습니다. 네. 그러니까 확실히 좀 결과적으로는 슬로바키아가 이겼긴 하지만 좀 수비에서의 좀 불안 요소가 좀 많았고, 그리고 이제 아제르바이잔 상대로, 아제르바이잔 <laughs> 죄송합니다. 네, 이제 뭐 에스토니아 상대로 이제 좀 무승부를 좀 거둘 뻔했을 정도로 경기력이 뭐 그렇게 좋다라고 좀 보기는 좀 많이 좀 애매했다, 이렇게 좀 볼 수 있어요. 자, 그리고 이제 원정팀 뭐 아제르바이잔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 이제 뭐 스웨덴 상대로 홈에서 뭐 3대1로 패배를 했지만 뭐 유효 슈팅을 이제 10개 가까이 만들었을 정도로 굉장히 좀 공격이 매서웠고, 그리고 이제 심지어 뭐 PK 이제 실축도 있었을 정도로 좀 위협적인 모습도 좀 보였습니다. 네. 그러니까 뭐 결과적으로 뭐 아제르바이잔이 뭐 좀 스웨덴 상대로 지긴 했지만 이제 뭐 경기 내용이나 좀 공격적인 부분에서는 굉장히 좀 인상이 좀 깊었다, 이렇게 좀 평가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자, 아무튼 이 경기도 좀 경기 양상을 봤을 때 그래도 뭐 홈에서 좀 슬로바키아가 아제르바이잔 상대로 점유율을 좀 높게 가져가며 경기를 좀 조율할 것으로 봐요. 그리고 이제 두 팀 다 그래도 좀 공격 템포가 좀 빠르고, 그리고 이제 좀 속공이 좀 좋다 보니 약간 좀 어느 정도 좀 템포 빠르면서 공격적인 양상으로 흘러갈 가능성도 좀 염두를 해봅니다. 자, 물론 이제 아제르바이잔이 솔직히 원정에서의 뭐 공격이 좋다고 이렇게 좀 판단하기는 많이 어렵긴 하지만, 그래도 좀 직전 경기에서의 그런 좀 퍼포먼스를 좀 고려하면은 충분히 뭐 원정이라고 해도 슬로바키아 상대로 좀 좋은 득점 기회를 좀 창출할 것으로 봐요. 네. 그렇죠. 그리고 만약에 뭐 아제르바이잔이 어느 정도 좀 득점을 한다고 하면은 요 경기는 충분히 좀 다득점 양상으로도 좀 흘러갈 만하지 않나 좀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아무튼 이렇게 좀 경기 흐름까지도 이제 말씀드려봤네요. 자, 그래도 이제 뭐 슬로바키아가 좀 전력이나 경기력 면에서 더 낫고, 그리고 뭐 어느 정도 좀 밸런스 또한 더 좋기 때문에 제 아무리 뭐 이제 아제르바이잔이 이제 직전 경기에서 좀 인상 깊은 그런 좀 경기력을 보였다고 해도 홈 슬로바키아 상대로는 그래도 좀 고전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해봅니다. 네. 그러다 보니까 이 경기는 그래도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슬로바키아 사이드 쪽 보는 경기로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언오바는 본다고 하면 오버 사이드로 접근하는 경기. 네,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지브롤터 대 리히텐슈타인.
자, 일단 뭐 지브롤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결장자는 없어요. 그리고 이제 뭐 리히텐슈타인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1명, 그리고 공격수 1명이 결장 중입니다. 자, 일단 이제 지브롤터 같은 경우에는 뭐 6월 이제 친선 경기에서 이제 웨일스 상대로 무승부를 좀 거두거나, 그리고 직전 친선 경기에서는 안도라 상대로 이제 1대 0으로 이기면서 기대 이상의 좀 결과를 지금 만들었습니다. 네. 그래서 확실히 좀 웨일스 상대로 이제 뭐 무승부를 거둔 것도 좀 놀라운데, 그리고 이제 직전 뭐 친선 경기에서는 뭐 안도라 상대로 이제 2위까지 하면서 굉장히 좀 기대 이상의 좀 모습을 보였다. 네, 그리고 이제 직전 경기에서의 그런 좀 득점으로 인해 이제 2년 만에 이제 좀 골을 넣은 그것도 지브롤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네. 자, 그리고 이제 리히텐슈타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네이션스 리그 경기에서 이제 최약체인 산마리노 상대로 이제 충격적인 좀 패배를 당했습니다. 그래서 뭐 이제 2년 넘게 이제 이어가고 있는 무승 행진을 이제 산마리노 상대로 이제 좀 끊을 수 있는 기회였는데 오히려 좀 역으로 당하면서 이제 기회를 놓친 그것도 리히텐슈타인이라고 이제 볼 수 있네요. 자, 아무튼 이렇게 좀 양 팀의 좀 최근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. 자, 일단 뭐 경기 양상을 봤을 때 뭐 좀 다들 아시다시피 뭐 양팀 다 공격 전개가 뭐 잘 안 되는 팀이에요. 그러니까 이 경기는 뭐 지루한 공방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좀 높은 경기고, 그나마 좀 가능성 좀 높은 좀 득점 루트는 이제 좀 세트피스라고 좀 보기 때문에 뭐 좀 득점이 좀 만들어진다면은 아무래도 좀 이제 코너킥 같은 그런 좀 뭐 세트피스로 좀 만들어질 가능성이 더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봅니다. 그렇죠. 그만큼 뭐 이제 필드골을 만들 만한 능력이 떨어지는 그런 좀 양팀이기 때문에 이런 점을 좀 고려했을 때는 뭐 이 경기는 좀 저득점 양상으로 좀 흘러갈 경기가 좀 유력하지 않나 좀 생각을 해봐요. 그렇죠. 그나마 뭐 이제 득점 루트라고 하면은 뭐 이제 크로스를 통해서 이제 거기서 뭐 이제 좀 세컨 볼 찬스에서 좀 득점을 하거나, 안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코너킥 같은 좀 세트피스 상황에서의 그런 좀 득점을 좀 기대해야 되기 때문에 확실히 좀 득점 루트가 현저히 지금 뭐 좁은 편이죠. 네. 그렇죠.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점 좀 고려했을 때는 굉장히 좀 지루한 양상으로 좀 흘러갈 수 있다, 이렇게 말씀드려 봅니다. 자, 물론 이제 리히텐슈타인이 산마리노 상대로 이제 졌고, 그리고 지브롤터보다 하루 덜 쉬었기 때문에 이제 흐름도 좋지 못하면서 지금 체력적으로도 열세일 수 있습니다. 네. 자, 다만 뭐 그렇다고 해도 이런 이점을 뭐 지브롤터가 잘 살릴 거라 보지도 않고, 그리고 직전 경기에서 이제 안도라 상대로 이겼다고 해서 뭐 지브롤터 정배를 좀 볼만한 부분은 좀 딱히 없기 때문에 그래도 뭐 좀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이 경기는 뭐 리히텐슈타인 사이드로 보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해봅니다. 네. 솔직히 뭐 이제 <laughs> 거의 뭐 뭐 최약체 대 뭐 최약체 좀 대결인데 뭐 그거를 뭐 이제 지브롤터 뭐 정비 사이드를 뭐 볼만한 그런 좀 부분은 전혀 좀 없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요거는 뭐 승패를 그래도 뭐 본다고 하면 저는 리히텐슈타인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. 리히텐슈타인 프렌승 쪽 보는 경기. 안 그러고 뭐 어느 반은 본다고 하면 언더로 접근하는 경기. 네, 이렇게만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리히텐슈타인 프렌승 2.5 기준 언더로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포르투갈 대 스코틀랜드. 자, 일단 포르투갈 같은 경우에는 비티냐가 결장. 그리고 이제 스코틀랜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채 아담스, 그리고 이제 티어니, 그리고 지금 그렉 테일러 등이 좀 결장 중입니다. 자, 일단 이제 포르투갈이 뭐 직전 경기 크로아티아 상대로 좀 승리를 거두며 이제 좀 출발이 좀 좋고 그리고 어느 정도 좀 준수한 경기력을 좀 보였습니다. 네. 자, 반면에 뭐 이제 스코틀랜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유로에서도 저조한 경기력을 보이며 조별리그에서 좀 탈락을 했고, 그리고 직전 경기 폴란드 상대로 홈에서 좀 패배하며 지금 좀처럼 이기지를 못하고 있어요. 네. 그래서 일단 뭐 스코틀랜드의 뭐 최근 이제 좀 1년간 이긴 경기를 좀 봤을 때 친선 경기에서 지브롤터 상대로 이긴 게 전부일 정도로 지금 성적이 많이 좀 처참합니다. 네. 자, 그만큼 확실히 좀 모멘텀이 많이 지금 떨어진 그런 좀 스코틀랜드라고 볼 수 있네요. 네. 자, 일단 뭐 경기 양상을 좀 봤을 때 그래도 홈에서 이제 포르투갈이 이제 높은 좀 볼 점유율을 좀 바탕으로 경기를 운영할 것으로 봅니다. 그리고 최근 이제 스코틀랜드의 그런 좀 측면 수비가 이제 좀 취약하다는 점을 좀 고려하면은 뭐 이번 경기 좀 포르투갈이 좀 더 측면 위주로 집요하게 좀 파고들 가능성도 있어 보여요. 그러니까 확실히 좀 측면에서의 그런 좀 득점 루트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좀 높은 경기다, 이렇게 좀 말씀드려봅니다. 자, 물론 뭐 이제 포르투갈의 경기력이 뭐 그렇게까지 좋다고 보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상대적으로 지금 스코틀랜드의 경기력 및 지금 모멘텀이 바닥을 좀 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약간 스코틀랜드 상대로는 좀 순조롭게 경기를 좀 풀어가며 좋은 결과를 좀 만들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봐요. 그렇죠? 게다가 이제 좀 최근 좀 스코틀랜드의 좀 수비가 이제 좀 불안정하다는 점까지 고려를 하면은 그래도 요 경기는 뭐 홈에서 좀 포르투갈이 좀 무난히 좀 좋은 결과를 만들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저는 여기는 내 분석 결과를 봤을 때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포르투갈 사이드 보는 경기, 요거는 내 1ND 기준은 마이너스까지도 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2.5 기준으로 본다고 하면 오버, 이렇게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이제 크로아티아 대 폴란드. 자, 크로아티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이에르 그리고 스타니시치가 지금 결장 중. 그리고 이제 폴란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부크사가 결장 중입니다. 자, 일단 이제 크로아티아가 뭐 직전 경기 포르투갈 상대로 원정에서 좀 나름 잘 비볐지만 아쉽게 이제 좀 2대1로 지고 말았어요. 네, 그쵸. 그러니까 확실히 좀 뭐 크로아티아 입장에서는 물론 뭐 이제 지는 게 조금 더 이제 또 당연한 좀 수순이긴 했지만 그래도 좀 생각보다는 더 잘 비비며 이제 아깝게 지었다, 이렇게 좀 말씀드려봐요. 자, 일단 이 경기 같은 경우 전반적으로 좀 크로아티아가 좀 중원 싸움에서 우위를 좀 점할 가능성이 있고, 그리고 좀 템포 조절하며 경기를 좀 조율할 수 있다고 봅니다. 네, 그렇죠. 자, 그러다 보니까 뭐 크로아티아가 이제 초반에 좀 더 유리하게 이제 경기를 좀 풀어갈 수 있지만, 문제는 좀 최근 이제 크로아티아가 이제 후반으로 갈수록 좀 템포가 느려지며 이제 경기력이 좀 떨어지는 감이 있기 때문에 경기가 약간 좀 진행될수록 좀 폴란드 쪽으로 흐름이 좀 넘어갈 가능성도 염두는 해둬야 될 것 같아요. 네. 아무래도 이제 뭐 크로아티아의 좀 주축 선수들의 좀 나이가 대체적으로 좀 많다 보니 이제 후반으로 갈수록 이제 좀 에너지 레벨에서 좀 밀리는 경향이 있고, 그리고 활동량도 좀 떨어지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좀 전반에 비해 후반에서는 좀 처지는 감이 있다, 이렇게 좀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점을 좀 고려했을 때는 오히려 이제 후반에는 좀 폴란드가 더 약간 또 유리한 고지를 좀 점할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뭐 폴란드 같은 경우에는 뭐 작년에 이제 프로베시 감독이 부임한 후 경기력이 확실히 더 좀 좋아졌고, 그리고 최근 좀 모멘텀도 어느 정도 올라왔기 때문에 현재 뭐 폴란드가 이제 크로아티아 상대로 좀 쉽게 밀릴 것 같지는 않아 보여요. 좀. 그리고 이제 폴란드 같은 경우에는 뭐 여전히 좀 레반도프스키에 대한 이제 의존도가 좀 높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이전에 비해서는 확실히 좀 의존도가 좀 많이 좀 떨어졌고, 그리고 공격 옵션도 좀 다양해졌기 때문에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는 그래도 충분히 뭐 지금 뭐 크로아티아 상대로 비벼도 전혀 이상할 게 없는 경기지 않나 좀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크로아티아의 그런 1.5대 뭐 승배당은 솔직히 뭐 배당 대비 좀 크게 메리트가 없다고 보기 때문에 저는 여기 뭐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그래도 배당 대비했을 때 이제 폴란드 사이드를 보는 게 조금 더 뭐 괜찮지 않나 한번 좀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아무튼 이런 점을 좀 고려했을 때 저는 여기 경기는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이제 폴란드 프랜승 보는 경기. 자, 다만 근데 크로아티아가 이제 홈에서 좀 쉽게 좀 지지 않는다는 점을 좀 고려했을 때는 요거는 고배당으로 본다고 하면 무승부까지 보는 경기. 네, 이렇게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이제 폴란드 프랜승의 고배당 무승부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이제 스위스 대 스페인. 자, 일단 스위스 같은 경우는 지금 자카와 엘베디가 이제 직전 경기 퇴장으로 인해 이제 결장 중입니다. 자, 특히 좀 중원의 핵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좀 자카의 결장은 좀 이제 스위스한테 좀 타격이 클 수 있다, 이렇게 좀 보여지고, 그리고 이제 스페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야르사발이 지금 결장 중이고, 그리고 다니 올모 같은 경우에는 지금 결장 의심의 상황입니다. 자, 그리고 추가로 이제 스페인 같은 경우에는 지난 경기에서 이제 좀 징계로 못 나온 로드리가 이제 이번 경기부터는 정상적으로 출전이 가능하다. 네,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희소식도 있는 그런 좀 스페인이라고 볼 수 있네요. 자, 아무튼 이렇게 좀 양 팀의 이제 좀 결장자 및 이제 복귀 선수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이제 말씀드려봤습니다. 자, 일단 이제 스위스가 이제 직전 경기 뭐 덴마크 상대로 좀 초반에 비등비등하게 가다가 이제 뭐 엘베디가 퇴장을 당하면서 이제 수적 열세에 놓였고, 그리고 이로 인해 이제 급격히 좀 덴마크 쪽으로 이제 경기가 기울면서 이제 결국 좀 패배를 좀 당했습니다. 네. 그렇죠. 그리고 이제 후반 막판에 뭐 이제 자카까지 좀 퇴장을 당하면서 이제 선수 두 명이 좀 퇴장을 당했고, 결국 이제 덴마크가 좀 쐐기골을 넣으면서 이제 2대 0으로 좀 패배를 했죠. 네. 아무튼 첫 좀 이제 네이션스 리그 좀 경기부터 좀 결과가 안 좋았던 그런 좀 스위스라 볼 수 있고, 자, 그리고 이제 스페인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세르비아 상대로 이제 뭐 점유율은 70%를 좀 넘었고, 그리고 슈팅도 뭐 20개 이상 좀 때렸을 정도로 많이 좀 몰아붙였지만 득점 기회를 좀 못 살리며 골을 넣지 못했고, 결국에는 뭐 0대0 좀 생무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네. 그러니까 확실히 좀 뭐 경기 내용만 봤을 때는 당연히 뭐 스페인이 좀 이길 만한 좀 경기였는데, 그거를 이제 좀 무승부로 마무리가 되었다 보니까 스페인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불만족스러운 좀 결과일 수 있다고 봐요. 네. 그쵸. 그러니까 이번 경기에서도 과연 좀 스페인이 좀 삽질을 할지가 약간 좀 관전 포인트지 않나 좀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일단 뭐 전반적으로 뭐 이제 스페인이 지금 원정이라 해도 뭐 점유율을 좀 높게 가져갈 것으로 봐요. 그리고 지금 뭐 이제 자카가 빠진 그런 좀 스위스 상대로 이제 좀 중원에서 좀 우위를 점하며 좀 장악할 수 있습니다. 그쵸. 자, 게다가 뭐 이제 스위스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자카가 빠졌고, 반면에 이제 스페인 같은 경우에는 로드리가 이제 좀 돌아왔기 때문에 지난 경기보다 좀 중원 장악력이 더 좀 좋아질 것으로 봐요. 네. 그러니까 약간 좀 이런 점들을 좀 고려하면은 이번 경기는 그래도 스페인이 중원에서 더 좀 뭐 좋은 모습 보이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봅니다. 그렇죠. 자, 그리고 이제 뭐 스페인이 확실히 좀 공격 전개나 이런 면에서도 스위스보다는 더 낫기 때문에 그래도 더 좀 두각을 나타내면서 좀 유리하게 경기를 좀 풀어갈 것으로 봐요. 네. 아무튼 뭐 원정이라 해도 스페인이 좀 유리하게 좀 풀어갈 만한 좀 매치업이다, 이렇게 말씀드려봅니다.
자, 일단 뭐 이제 전체적인 전력, 경기력 지금 모두 스페인이 더 우세하고, 그리고 뭐 자카의 결장 및 이제 뭐 로드리의 복귀로 인해 양팀의 좀 중원에서의 차이가 더 이제 좀 커질 수 있다는 점까지 좀 고려를 하면은 이 경기는 그래도 이제 스페인 사이드를 보는 게 조금 더 낫지 않나 좀 생각을 합니다. 네. 그리고 설마 뭐 이제 스페인이 과연 좀 두 번 연속 좀 삽질을 할 것 같지는 않기 때문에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는 이 경기는 그래도 스페인을 보는 게 낫지 않나 싶네요. 그래서 분석 결과 봤을 때는 저는 스페인 승 보는 경기, 그리고 어느 반은 본다고 하면 이건 언더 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2.5 기준 언더. 자, 아무튼 이렇게 이제 경기가 마무리가 되었고, 마지막으로 그 외 경기 뭐 몇 개 더 살펴보면은 일단은 뭐 덴마크 대 세르비아. 이거는 뭐 그래도 뭐 승 본다고 하면은 뭐 홈 덴마크 사이드를 보긴 하지만 이거는 뭐 고배당으로 내 햄무 정도 보는 경기. 네. 뭐 대승까지 뭐 기대하기는 다소 애매하다고 판단이 돼서 햄무. 그리고 어느 반은 본다고 하면 언더로 접근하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제 스웨덴 대 에스토니아. 이것도 뭐 승패로 본다고 하면 스웨덴 승. 자, 뭐 마인승 배당이 너무 좀 낮긴 하지만 그래도 뭐 본다고 하면 마인승까지 보는 경기. 그리고 3.5 기준은 배당 대 베스트 오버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무튼 이제 이렇게까지 해서 이제 오늘 분석은 전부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네. 자, 어느 정도 분석이 좀 괜찮다 이제 생각되시는 분들은 추천이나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감사드리고, 그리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채팅으로 질문 주시면 바로 답변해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아무튼 이제 오늘도 끝까지 이제 분석 방송 봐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